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얘들아, 압구정 시골지형이야. 압구정 시골 지역 이 카레이지 히피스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에 드디어 드디어래 <laughs> 역시나 역시나래 또 <laughs> 사건 사고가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저는 카레이지 히피스 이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에 내 소중한 차들한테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어쨌거나 유튜버로서는 이런 컨텐츠 거리가 제공이 되면 뭐 내 맘이지. 내가 내 물건에 피해를 받고 테러 사건이 일어났고 문제가 생겼는데. 그래서 이 사건의 부제를 저는 이렇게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킥보드 살인마라고 하겠습니다. 요즘 전동 킥보드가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 사유지 안에다가 제 차량들을 주차를 했기 때문에 별다른 피해를 받지 않는 건 사실이죠. 요즘 경기가 굉장히 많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주일에 월요일, 화요일은 압구정 시골쥐가 직접 카레이지 히피스에서 근무를 실시하게 됩니다. 보초를 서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많은 차량들을 모아놓는 공간을 운영하다 보면 굳이 카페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구경을 하고 매너 있게 타보고 체험을 하신 뒤에 어, 그 뒤에 뭐 음료를 사 드시는 분도 있고 집으로 후다닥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비중이 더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압구정 시골쥐는 굉장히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천사 아닙니까? 아, 나도 잘 모르겠어요, 요새 나를. 특히나 월요일, 화요일은 제가 근무하는 날은 장사가 좀 많이 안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약간 제가 민감해 있기는 했었나 봐요. 그런데 어떠한 한 학생이 들어와서 차량들을 하나씩 다 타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카페를 이용하는 게 기본 수칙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음료를 주문한 뒤에 차량 탑승을 해주시는 거를 간곡히 부탁드리지만 그게 실제로 좀 잘 이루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렇지만 저는 또 자동차 문화를 사랑하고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체험의 기회를 주고, 그렇다지만 구경만 하고 도망가는 거는 조금 섭섭하긴 합니다. 왜냐면 제가 차량을 수집하고 차량들을 탑승할 수 있게끔 해주고 이러한 경험을 지속되게 하려면, 이러한 공간을 적자 보지 않고 운영을 하려면 차량에 대한 체험을 하시고 음료라도 한 잔 좀 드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좀 큰 건 사실입니다. 요즘 같은 돈이 마르는 불경기에 말이죠. 근데 저는 천사다 보니까 뭐, 어, 뭐 구경하는 거 그럴 수 있지, 뭐 카페 이용 안 하더라도 뭐 그냥 이렇게 차 이렇게 신기하니까 사진 찍고 구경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가 선을 넘게 됩니다. 차량들을 하나하나씩 세세하게 한 대당 한 이 분에서 삼 분, 많게는 막 오 분 동안 안 나오고 혼자만 그 차량 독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씨씨티비를 보면서 손님이 없으니까, 예, 압구정 시골쥐는 또 천사니까 또 저런, 어, 중고등학생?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 한 스무 살이 넘은 것 같은데 그런 친구들 또 차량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럴 수 있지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삼십 분이 지나자 약간 인내심 한계는 왔지만 그래도 참았어요. 왜냐면 당연히 참아야지. 뭐 내가 나가서 멱살을 잡을 거야, 뭐 할 거야? 그렇다고 또 쫓아냈다가 또 악플 달아가지고 또 조잘조잘 될 건데, 물론 악플을 신경을 쓰지는 않지만 그 친구가 약 한 시간에 걸쳐서 차량들을 다 탑승을 해봅니다. 요거 씨씨티비에 자료 다 있어요. 내가 열받아서 따놨단 말이지. 그러고 나서 그 친구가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 그래, 경험하고 그랬다면 형이 까짓 거 뭐 어차피 장사 안 되는 거 커피 한 잔 안 팔아도 좋아, 집으로 조심히 돌아가렴, 이런 마음으로 보고 있었는데 요쪽 라인에서 굉장히 좀 이렇게 약간 민기적 민기적 되는 거예요. 그러더니 설마 설마 저 친구 건 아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세워져 있던 킥보드를 타고 갔어요. 그래서 느낌이 뭔가 쎄했죠. 그래갖고 내가 사랑하는 이 얼마 전에 제가 거의 천 몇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전체 도색을 완료를 하고 엔진 미션을 전부 다 갈아엎고 실내 가죽 작업하고 그 안에 전자장치들을 다 달아놨거든요, 요즘 차처럼. 그래서 제가 워낙 아끼다 보니까 아직 오픈을 하고 있지 않는 차량이란 말이죠. 주차 구역에 잘 서 있기도 하고요. 설마 설마 해서 담배 한 대 피러 와가지고 차량을 살펴봤더니 여러 쓸린 기스와 동시에 그 킥보드가 세워졌던 자리에 찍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빡이 치기 시작했죠. 그러고 나서 그 친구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올해 진짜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따라가도 따라갈 수가 없어. 그 친구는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갔기 때문에. 그런데 생각을 했죠. 어, 그 친구가 만약에 킥보드를 놓고 갔다면 킥보드의 넘버를 조회를 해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하면 그 친구를 잡기가 쉽겠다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이미 킥보드를 타고 떠났단 말이야. 그럼 나는 뭐 어떻게 해? 씨씨티비를 공개해서 찾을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씨씨티비를 보니까 그 친구가 처음에 킥보드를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옵니다. 쭉 타고 오겠죠. 타고 와서 여기다 그냥 주차를 딱 하고 들어갔으면 됐었는데 킥보드를 주차하다가 덜컹거리면서 티코의 도장면을 찍어버려요. 그러고 나서 뭐 그래도 개의치 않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들어가서 차량들 막 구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뒤쪽에 토끼일 때 씨씨티비를 보니까 한 시간 동안 신나게 구경하고 음료수 한 잔 안 사 먹고 킥보드를 딱 타려고 했을 때 뭔가 한 일, 이 분 정도 머뭇거리다가 타고 횡하니 도망가요. 그래서 그 씨씨티비를 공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친구를 잡아가지고 금전적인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친구 스스로가 알겠죠. 모자이크로 올려도 그냥 형한테 와가지고 형은 너그러운 천사니까 와가지고 잘못했음이라고 한마디만 해라. 그러면 형이 네가 무얼 잘못했는지 음료 한 잔과 동시에 인생 경험을 시켜주고 다시는 그런 행동들을 어느 곳에서나 할 수 없게끔 정신을 형이 주입을 해줄 건데, 형이 사실 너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진 않아. 왜냐면 어차피 잡힐 걸 알기 때문에. 씨씨티비가 모자이크로 올라가더라도 뭐 모자이크 안 할 수도 있어요. 내 마음이야. 신고할 거면 신고해 그냥. 자기가 뭔가를 잘못한 것을 인지했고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닌가? 여기 이렇게 영업하는 이 자동차 복합 문화공간 카페에 와가지고 모든 차량들을 다 타보고 커피 한 잔 사 먹을 생각도 안 하고 토끼인 애들은 원래 뇌에 그 정도의 구조가 없는 건가? 내가 지금 세상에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요, 예수님? 대답해봐, 태양신이시여. 그래서 사실 이 사건이 일어난 지 거의 한 달 정도가 됐거든요. 근데 인스타그램에다가만 올리고 영상으로 찍어 올리진 않았어요. 그런데 나 유튜브 다시 복귀를 해야 되거든. 찍을 컨텐츠가 없어 사실은. 그리고 내 차가 당했는데 내가 내 이런 컨텐츠를 찍는 게 뭐가 잘못이야. 혹자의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사건 사고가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냐? 너는 왜 테러가 많이 일어나냐? 제가 일어난 거 백 가지 중에 올리는 거 한 가지도 안 됩니다. 당연히 차를 가진 게 많고 인프라를 많이 형성돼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당신처럼 방구석에 찌그러져 처박혀가지고 라면만 먹으면서 저급한 유튜버 압구정시골쥐 영상을 보는 당신들 선생님들과는 다르게, 어, 일부 악플러 선생님들과는 다르게 저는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유튜브 각들이 생기는 거예요. 인생을 열심히 살다 보면, 재밌게 살다 보면 많은 이벤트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친구가 유튜브 영상을 보고 저한테 찾아와서, 분명히 요 근처에 사는 친구일 거란 말이야. 킥보드를 타는 걸 보니까 타지에서 왔으면 택시를 타고 왔겠지? 저한테 잘못했음 이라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형은 웃으면서 음료수도 대접해주고 차량들도 소개를 시켜주면서 차도 태워주고 하하호호 웃으면서 꿀밤한테 쳐, 아니지 이거 <laughs> 꿀밤은 안 치고요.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잘못에 대해서 인지를 시켜주고 다시는 이러한 비슷한 공간에 가서 그러한 행동들을 하지 않게끔 잘 가르쳐서 사회의 일원으로 잘 돌려보낼 생각입니다. 팔다리 얼굴 다 온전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네가 이 영상이 올라간 뒤 한 달이나 지났는데 와가지고 형한테 어, 그런 제스처를 보이지 않는다. 그럼 나는 아주 처절하게 너를 응징할 거야. 수사기관의 힘을 빌려가지고 너를 잡아서 조질 수도 있어. 형이 딴 씨씨티비는 일부라서 네 얼굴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저 셀콤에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내고 있거든요. 얼굴이 엄청나게 고화질로 나온 그 사진들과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형이 분명히 경고를 했으니까 형이 꼭 약속은 하나 할게. 첫 번째, 보상에 대해서 논하지 않겠다. 보상 외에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도 요구하지 않겠다. 세 번째, 너를 때리지 않겠다. 네 번째, 잔소리는 조금 할게. 그래서 뭐 인스타 글 보고 제보 들어온 것 중에 뭐 너의 나이와 뭐 학교 그리고 이름 뭐 비슷한 이러한 인상착의의 이런 제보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스스로가 잘못을 인식하고 깨닫고 찾아와 가지고 빌고, 아예, 아예 안 빌어도 돼. 어. 빌지 마. 어. 그러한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몰랐으면 듣고 인지하고 좋은 결과를 좀 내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시골쥐 너무 가슴이 아픈 게, 사실 티코라고 하면 무시들 많이 하잖아요. 뭐 요즘은 영타이머 클래식카로 분류가 돼가지고 구하기가 힘듭니다. 이게 티코 라인업 중에서도 상위급 라인업이고 투톤으로 전체 도색 완료했죠. 지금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휠 타이어 다 갈았죠. 지금 실내에 이거 안 보이실 텐데 완벽하게 가죽 작업 수백만 원 들여서 했죠. 계기판부터 기어봉 뭐 모든 부분들을 거의 다 전자식으로 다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썬팅도 깔끔하게 해놨죠. 그러고 나서 요거 딱 달아가지고 기분 좋게 형 티코 타고 어? 캠핑 가려고 했는데 이것도 하고 어? 저것도 하고 막 다 했어. 다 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여기를 아 여기를 꿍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빛으로 반사되면 문콕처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스 내고 형은 굉장히 안타깝고 슬프기도 하단다. 그래도 잘못을 깨닫고 형한테 찾아와가지고 아, 형이 여기 오레오 스무디 하나 탁 만들어 주면서 가르침 두 번. 아무튼 압구정시골쥐 오랜만에 드디어, 드디어 안타깝게 그 일어난 히피스의 오랜만에 테러 사건의 영상을 한번 담아봤고요. 지금 현재 카레이지 히피스 일 호점 같은 경우에는 슈퍼카들은 거의 다 빠지고 클래식카 위주로 좀 보기 힘든 박물관급 클래식카들로 위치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에 지금 두 대의 클래식카가 더 들어오기로 되어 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가 탔던 엘도라도하고 예전에 전두환 대통령이 탔던 캐딜락도 restore가 돼서 들어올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테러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안녕.